준비를 참 많이 하셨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캄보디아 선교팀 우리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이 나가는 중에 이게 찬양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이번 팀이. 다를 <laughs> 때 나갈 때는 못했단 말이 아니고, 이번 찬양이 지금 연습도 많이 하시고, 또 worship, 태권도는 참 예쁘게 잘했는데 사람은 힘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Worship도 열심히 잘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첫째, 둘째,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오늘 말씀과 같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으리니. 캄보디아에서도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온 우주 공간에 구원받을 이름이 또 다른 이름이 있으면 캄보디아에 꼭 선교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캄보디아에서도 예수님만 구주가 되고, 제가 먼저 갔다 올 건데, 아마 갔다고 주일 지나서 바로 캄보디아 팀이 갈 것 같은데, 가서도 제가 느낄 거예요. 또 기도할 거예요. 아, 르완다에서도 예수님만이 구주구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데 복음을 들어야 믿지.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자를 어찌 부르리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듣지 못한 이가 어찌 믿으리요. 제가 뉴라이프라는 거 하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교회를 그냥 누굴 통해서 처음 온 분들이 와 계셔요. 뉴라이프를 1시간 듣고 이렇게 2시간 듣고 한 5번 좀 들으면요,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겨요. 연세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굉장히 연세 많은 분들도 예수 영접하고 믿어요. 그럼 평생 그분들이 복음을 못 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야 누가 듣게 되지. 아멘.
전파하는 자가 없는데 누가 듣겠습니까? 김영식 선교사님이 이게 단기 선교팀 가고 가면은 하여튼 부지런히 다니셔요. 야, 막 버스를 타고 여러 지역 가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열심히? 예. 저는 이제 선교사님들 좀 건강 생각하고 찬찬히 하세요. 피곤할 때 쉬어가면서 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건강이 중요하니까. 열심히 다니는데 한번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한 번도 예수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내가 이분들에게 한 번이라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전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에 감동을 받았어요. 아, 이 선교사님이 이렇게 열심히 먼 곳으로 이동해 가면서 하는 이유는 캄보디아에 사는 사람들 중에 한 번도 예수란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많다. 뭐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데까지도 안 가도 예수란 단어 자체를 안 들어본 사람이 너무너무 많대요. 그래서 다니면서 그들에게 관심을 끼우고 여러분의 수고하고 애쓴 공연을 통해서 마음이 열려지고, 마음이 열려질 때 예수님을 전해서 그 사람들이 예수 영접하고 구원받고. 그런데 조금 후진국 갈수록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많아요. 아마 여러분의 수고를 통해서 굉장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것입니다. 아멘. 복음은 선교사님이 전하지만 여러분들의 그 수고와 헌신과 기도하면서 준비한 것이 하나도 헛되지 않고 그들을 모으게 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열고, 그때 마음이 열렸을 때 이게 복음이 증거되잖아요. 아멘. 그 일을 위해서 한 번도 예수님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여러분이 수고하고 있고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피동형이에요. 우리가 내가 결심하고 돈도 모으고 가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갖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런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주셔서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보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보내셨. 그러니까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야 함 같도다. 그래서 제가 제목은 아름다운 발을 가진 사람들.
육신적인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발검사 한 건 아니고 이 세상에서 발은 가지고 어디든지 다 다니잖아요. 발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어요. 복음 전하러 가는 발도 있고, 도둑질하러 가는 발도 있고, 죄 지으러 가는 발도 있고, 정치하러 가는 발도 있고, 하여튼 발이 이 세상에 얼마나 다양한지 모르는데 구제하러 가는 발도 있어요. 구제. 야구장 가는 발도 있다. 그런데 복음 전하러 가는 발이 하나님 볼 때는 최고 아름다운 발이. 할렐루야. 발가락에다가 뭐 안 칠해도 <laughs> 여러분이 하나님 볼 때 최고 아름다운 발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이 보내셨고 정말 한 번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님 전하러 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보냄을 받고 하나님 볼 때 가장 아름다운 발로 사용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많은 수고와 헌신을 하셨어요. 자비량이잖아요. 누굴 통해서 후원하고 되어준 것도 고맙지만 여러분이 어쨌든 여러분이 스스로 물질을 드리고 약 120만 원 물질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물질로 보면 그걸 일주일 만에 다 쓰고 온다니, 어떻게 생각하면 돈 아까운 사람은 야, 그게 무슨 돈벌이가 되느냐, 무슨 재미있는 일이 있느냐, 이익이 있느냐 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물질을 드리고, 또 아마 제가 가는 사람들 중에 시간 내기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직장 다니고 또 여러 가지 사정인 사람은 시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시간을 전적으로 주님께 드리기도 하고, 또 그리고 신장로님 기도 보니까 3월 달부터 준비했대. 3월 달 몸을 드리고 거기 가서도 여러분 여기보다 불편합니다. 벌레도 있고 모기도 있고 또 벌레에 물리는 사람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 식사나 생활이나 신앙은 다 불편합니다. 한국같이 이렇게 편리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몸으로 수고하고 헌신하고 준비하지, 시간 들이지, 물질 그러기 때문에 복된 것입니다. 만약에 선교 가서 돈벌이나 좀 잘 되고 이러면 그게 하나님께 귀한 것이 아니죠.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나는 남는 게 시간밖에 없다 이런 사람 가면 그래도 좀 그렇죠. 또 쉬면 편하게 쉴 수 있는데 굳이 시간 맞춰서 연습도 해야지 가서 그 더운 날씨에 굳은 일을 해가면서 힘든 일을 해가면서 그게 불편한 일을 감수하면서 하는 거 왜? 복음 때문에 하기 때문에 그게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아멘. 제가 낮에 예배 드릴 때에 돈 안 받고 하는 게 다 중요한 일이다 이 말씀 드렸어요. 낮에 예배 1, 2, 3, 4부에 한 번도 안 참석한 사람 손들어 할까마. 그 사람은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었어요. 자식을 낳아서 키우는데 돈 되는 게 아니다. 돈 더 들어간다. 그런데 그게 돈 버는 일보다 더 중요하다. 아멘. 우리 교사들이, 주일학교 교사들이 돈이 되는 게 아니에요. 돈 들어가요. 시간도 들어가고 헌신도 들어가고. 학교 선생님이 중요하죠. 사회적으로 존경도 받고 인정받지만 교사가 무슨 교회 학교 교사가 인정받습니까? 그런데 전능하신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이게 교사예요. 하나님 볼 때 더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진짜 사람에게 중요한 건 돈 하나도 안 받아요. 햇빛 돈 내는 사람 손 들어봐요. 공기 돈 받아요? 물 돈 줘요? 아유 목사님 우리 물값 내는데, 그거는 과정이 물이지 물은 공짜요. 곡식 공짜요, 공짜. 우리가 사 먹는데 농사가 수고하고 농부가 수고하고 싣고 오고 판매하고 그건 전부 다 마진이지, 곡식은 하나님이 햇빛과 비를 줘서 키운 거 공짜로 키우는 거예요. 구원도 공짜, 선물. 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 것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다 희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예를 들 때 꼭 드는 게 뭐라고요? 자녀들은 밥도 공짜로 먹고 옷도 공짜로 입고 학교도 공짜로 다니는데 그게 공짜가 아니고 자녀에게 공짜를 주시기 위해서 부모님은 수 없는 수고와 인내와 헌신을 통해서 자녀에게 공짜를 주는 거지. 그 공짜 아니에요. 헌신이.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수고한 거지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서 희생하고 수고한 것이지요. 여러분, 단기 선교팀 일생에 가장 축복된 시간을 보낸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돈 벌러 가는 게 아니에요. 돈이 들고 시간이 들고 몸으로 헌신하고 거기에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복음 전파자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이제 선교 지역이 환경이 어렵고 또 여러분 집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여요. 그러면 좋을 때도 있지만 상당히 불편하고 부족할 때도 있고 안 좋은 성격 나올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선교가 가다가 삐끼면 어떤 사람은 교회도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삐껴가지고. 참 안타까운 일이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서 여러분들이 서로 막 자기 주장하고 성질내고 자기 이익하고 양보도 안 하고 힘든 일은 서로 안 하려고 이러면요, 시간, 물질, 몸 다 들어 헌신했는데 시험 들어옵니다. 이런 사람 보고 바보라 합니다. 너무나 축복된 일에 했는데 오히려 시험 들어가지고 믿음도 떨어지고 사탄의 도구가 되고 이러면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선교 가는 사람들은 첫째로 뭐 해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하셔야 돼요. 기도하시면서 진행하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시는 마음으로 그 사명을 가지고 사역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선교 지역은 영적 전쟁의 시기입니다. 전쟁의 지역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순종하고 감당할 수 있도록 꼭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도 선교팀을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영적 싸움입니다. 싸움. 악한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이렇게 기도함으로 꼭 감당하시기를 바라고, 둘째로는 선교사님과 교회 목사님의 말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거, 선교사님이 보는 거, 목사님 보는 거 다 달라요. 내가 볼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선교 지역에서는 우리보다 그 선교사님이 보는 게 맞습니다.
아멘. 그래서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 김영식 선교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알고 그가 말씀 전하고 시키는 걸 그대로 따라하면 좋은 열매가 맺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선교 지역도 잘 알고 사명감도 있으시고 단기 선교도 여러 번 했고 선교 지역을 다 파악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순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팀에서는 또 우리 문 목사님이 팀 단장으로 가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다 순종하고, 그렇게 해서 질서가 있게 해야 은혜스럽게 선교를 잘하고 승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된 일에 쓰임받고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순종을 잘 해야 돼요. 세 번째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사랑하고 양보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굉장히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섬기고 양보하고 먼저 들어주고 사랑하고 기다려주고, 왜냐하면 사람이 다 달라요. 성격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하는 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주의 사랑으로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하고 이해하고 기다려주고 양보하고 사랑하고 섬기면 여러분 일주일 동안이요 정말 은혜 충만합니다. 몸은 힘들고 어렵고 지치더라도 너무너무 은혜가 충만해서 다음에 또 가려고 막 할 거예요. 시험 들어오면 죽어도 가는가 봐라. <laughs> 아마 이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서로 양보하고 섬기고 이렇게 선교가 되어지면 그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문을 여시고 구원받은 사람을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영광 돌리는 아주 멋지고 보람되고 축복된 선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끔 가끔 이렇게 여기서 먹기 힘든 망고도 막 먹을 거예요. 오직 망고는 우리의 기쁨. <laughs> 여러분 또 망고 스틱을 좋아하는 분 계시잖아요. 여기는 참 비싸잖아요. 신선한 망고 스틱도 있고 파파야도 있고, 열대어 과일 좋아하는 사람은 그거 좀 뭐죠? 두리안도 있고. 목사님 과일 잘하네요. 제가 얼마나 많이 다녔겠어요. <laughs> 뭐 열대 과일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보다 훨씬 쌉니다. 비밀 돈 조금 넣어가서 아마 그 선교 회비 중에서도 조금 열대 과일을 사줄 겁니다. 그래도 내 입맛대로는 다 못 먹잖아. 갖는 김에 자유시간도 조금은 있을 거예요. 나가서 여러분 먹고 싶은 열대 과일 얼마 하지 않습니다. 배 터지게 드시고 오세요. 이게 앙코르왓이라는 그 시엠립에는 캄보디아의 아주 상징적인 관광지가 있습니다. 힌두교 사원이 있습니다. 과거에 그 힌두교 영향을 받아서 캄보디아가 과거에 대제국일 때가 있습니다. 돌로 진 어마어마한 그 소위 말하면 힌두교 사원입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어떤 사람은 불가사의 중에 하나다 할 만큼 대단합니다. 그걸 보면서 너무 감동받고 오지 말고, 아, 이렇게 우상숭배를 했고 이렇게 우상숭배를 했는데 정말 이 땅이 우상숭배하는 땅들이 저주 가운데 있구나. 이걸 또 이제 좀 보고, 사람들이 참 어리석구나. 사람들이 만들고 사원을 만들어서 거기서 신성시하고 복을 달라고 빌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구나. 더 믿음이 확실해서 복음을 깨닫고 복음 전하는 것이 소원인 걸 깨닫는 아주 은혜스럽고 축복된 선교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 한 번도 예수 이름 듣지 못한 선교 지역에 선교팀을 파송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에 물질과 시간, 우리 몸을 들여서 하나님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모여들었고 주께서 파송한 줄 믿사오니 가며 오며의 모든 일도 안전하게 하시고 또 캄보디아 선교 가운데서도 다치지 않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사역 가운데에도 좋은 날씨 주시고 선교팀들의 수고와 헌신, 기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또 선교사님에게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하고 위로와 힘이 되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에 하던 일 또 모든 일을 두고 갔지만 가정들, 직장 하는 모든 일들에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는 축복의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출발부터 돌아올 때까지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